보안사항이 고려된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고민하고 적용하기에는 상당한 변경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미리 보안을 좀 고려한 아, 네트워크 아키텍처 플러스 접근 제어 권한 관리 영역들을 고민을 해서 어, 적절한 솔루션을 선택을 하고 적은 비용으로 도입을 해놓는다라고 하면 예, 나중에 일어날 보안 사고에도 좀 더 비용 효과적인 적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Cloud 네트워크 쓰면서 특히 Cloud 서버 관련 부분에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아무래도 직접 체크해 주시고 상황도 모니터링 해주시고 즉각 즉각 리포팅도 주시고 어, 그런 좀 손이 많이 가는 신경을 많이 쓸 수 있는 부분들을 직접 관리해 주다 보니까는 굉장히 내부적으로 부담감을 덜어낼 수 있었어요. 덕분에 내부 프로젝트 좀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마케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대표님들이. 근데 일단 일 차적으로 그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성과를 측정할 수 있는 가장 어떤 객관화된 그런 부분이 필요한데, 그게 사실 attribution tool을 붙이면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이제 국내에 지금 지사를 내고 있는 attribution 그런 엠엠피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회사의 담당자분들과 충분히 미팅을 하시고 그런 상품이라든지 이런 뭐 아니면 과금 또 그런 것들을 충분히 문의하고 확인하시고 지금 서비스하는 게임과 좀 적합한 그런 attribution tool을 찾는 게 가장 저는 어떻게 보면 이 글로벌에서 서비스할 때 가장 첫 걸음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오위즈의 정보보안실 맡고 있는 김영태 실장입니다. 네오위즈는 어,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에 창립을 했으며 어, 이천칠 년 오월에 그 네오위즈 게임즈라는 회사로 분리 법인을 설립하면서 게임 쪽 산업에 진출을 했었고요. 피망 닷컴이라는 메인 피씨 포탈 통해서 모바일 게임, 피씨 게임, 어, 다양한 에, 게임을 퍼블리싱도 하고 있으며 개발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일 세대 게임 회사입니다. 네. 기존에 아이디씨에서 게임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사용하고 있었던 뭐 보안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게임 산업의 특성상 모니터링 위주의 그 보안 솔루션들을 활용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제 클라우드로의 전환의 시점에 어떤 어, 솔루션이 좋을지에 대한 어, 여러 가지 검토 과정 중에 저희는 AWS로 이전을 했는데 AWS 씨에스피에서 제공하는 보안 솔루션도 여러 가지 검토를 했었고, 인프라 운영 개발의 그 요구사항을 맞춰서 많은 협의 과정을 통해서 뭐 비용도 고려를 하게 되는 거고요. 돈을 벌어야지 이제 되는 산업이기 때문에 초, 초기에 그 보안 솔루션을 세팅을 하고 운영하기는 상당히 힘든 게 맞는 거고요. 실제 이 게임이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보안 투자를 진행을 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도 힘든 상황이 있었어요. 하지만 아, 게임 유저들의 이제 에, 편안한 이용 환경과 보안 사고로 일어나는 그 이 차적인 피해들, 아, 그리고 원활한 게임 서비스를 위한 필수 요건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보안 솔루션을 고려를 했었고요. 네. 최대한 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는 수준에서 architecting을 하고 어, 저희는 적용을 했습니다. 네. 보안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발, 인프라 하시는 분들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보안 솔루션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보안이 필요해졌을 때는 사고가, 내부 사고나 외부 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제 인지를 하게 되는데, 보안 사항이 고려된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고민하고 적용하기에는 상당한 변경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안을 좀 고려한 아, 네트워크 아키텍처 플러스 접근 제어 권한 관리 영역들을 고민을 해서 적절한 솔루션을 선택을 하고 적은 비용으로 도입을 해놓는다라고 하면 나중에 일어날 보안 사고에도 좀 더 비용 효과적인 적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보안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그 관련된 조직과 협력하여 이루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인프라 하시는 분들, 개발하시는 담당자분들과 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오위즈 정보보안실 맡고 있는 김영태였습니다.
네, 저는 클래게임즈의 사업팀에 근무하고 있는 함용주라고 하고요. 저희 클래게임즈는 이천십삼 년도에 설립되었고 어, 게임이라는 놀이문화를 좋아하는 열정 있는 사람들이 주축되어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저희 대표작으로는 이천십오 년도에 런칭한 소울시커라는 게임이 있고요. 그 이후에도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레인 오브 엠파이어, 올스타 랜덤 디펜스, 소울시커 시리즈, 좀비헌터 디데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관리하다 보면은 어, 중요한 타이밍을 놓치기도 하고 또는 급하게 액션을 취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정말 이런 게 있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저희가 도입한 이후로는 아무래도 저희 한정된 내부 리소스가 여기저기로 분산되는 걸 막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저희는 프로젝트에 집중할 수 있었고 또 뭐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액션을 취해줘서 굉장히 또 수치가 잘 나왔거든요. 그 수치를 보고 굉장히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말하자면 안심할 수 있었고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저희가 목표한 케이피아이에 도달할 수 있었고요. 어, 실제 매출도 굉장히 괜찮은 성과가 났었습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Cloud 네트워크를 쓰면서 특히 Cloud 서버 관련 부분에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아무래도 직접 체크해 주시고 상황도 모니터링 해주시고 즉각 즉각 리포팅도 주시고 어, 그런 좀 손이 많이 가는 신경을 많이 쓸 수 있는 부분들을 직접 관리해 주다 보니까는 굉장히 내부적으로 부담감을 덜어낼 수 있었어요. 덕분에 내부 프로젝트 좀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관리할 때 굉장히 사람이 지칩니다. 바쁘고 정신없고 중요한 걸 놓치고 아마 그런 경험은 누구나 한두 번쯤은 있을까 생각하는데 지금의 이걸 도입한다면은 그런 부분들이 말끔히 해결되고 특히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어서 하세요. <laughs> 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클래게임즈에서 근무하는 함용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는 그 글로벌 퍼블리싱 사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게임을 전문적으로 지금 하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퍼포먼스 광고 에이전시나 에이에스오 뭐 컨설팅 이런 중심으로 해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게임 퍼포먼스 광고를 네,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작년 삼월 정도부터 퍼블리싱 사업을 했었고 글로벌로 이제 서비스를 했어요. 그래서 광고 수익화형 이제 게임들로 그래서 주로 매출을 냈었고, 한 달 평균 한 이억 오천만 원 정도 네, 매출을 내고 있고 계속해서 좀 매출은 네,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국내 개발사들이 어, 국내만 서비스를 해가지고 어, 성과를 내기가 굉장히 이제 힘들어진 시점이라고 보고요. 그러려면 이제 글로벌로 게임을 지금 이제 서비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다양한 뭐 광고 매체를 또 사용해야 되고, 어, 다양한 또 국가들을 통해서 유의를 하고 성과를 좀 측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attribution tool은 저는 좀 필수적인 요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가장 큰 거는 비용 절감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뭐 소규모 이제 개발사에서는 뭐 마케팅 광고를 하게 되면 뭐 메인 매체들, 뭐 구글이라든지 페이스북 뭐 이 정도 선에서 다 진행을 하시는데, 사실 글로벌 서비스를 하려면 어, 다양한 좀 추가적인 매체들을 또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유니티라든지 앱러빈, 뭐 아이언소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attribution을 해야지만 이렇게 뭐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사실 이제 퍼포먼스를 측정을 하려면 attribution을 통한, 어, 그런 좀 코호트들을 통해서 매일매일 성과를 측정하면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국내에도 이제 뭐 소규모 개발사분들이나 이제 뭐 인디 개발사 이제 분들이 그냥 셀프 퍼블리싱을 하는 지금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국내 이제 뭐 광고 수익화 쪽에 이제 중심을 두고 있는 개발사분들은 이제 무조건 글로벌로 서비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에서 attribution tool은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어, 매일매일 성과 측정을 하고 이제 그거를 다시 또 반영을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굉장히 중요한, 예, 툴인 것 같아요. 뭐 알오아이나 이런 것들을 측정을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러려면 엘티브이, 뭐 씨피아이라든지 이런 걸 매일매일 측정하면서, 어, 각 국가별로 아니면 이제 소재별로 어떤 성과를 측정하고 거기서 development 하고 그걸 통해서 또 인게임 내에 있는 그런 지표들을 또 개선을 하기 위한 부분들이 또 발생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하려면 유저들을 코호트로 묶고 어떻게 보면 attribution tool을 통해서 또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좀 활용도가 네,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사실 attribution tool을 이제 쓰기 전에는 어떤 국가별로 해서 어떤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분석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어떤 국가에서는 어떤 장르가 조금 더 인기가 있고 어느 채널에서 온 사용자들이 좀 수익화를 더 내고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좀 부분들이 많았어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냥 attribution을 썼을 때와 안 썼을 때를 그냥 일반적으로 계산했을 때, 어, 수익 측면에서는 뭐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이 정도는 차이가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돼요. 사실 이제 attribution tool을 쓰게 되면 비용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비용 때문에 많은 개발사분들이 조금 망설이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에이전시를 통해서 이제 많은 좀 소규모 개발사 대표님들을 좀 만나 뵙고, 정말 마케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대표님들이. 근데 일단 일 차적으로 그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성과를 측정할 수 있는 가장 어떤 객관화된 그런 부분이 필요한데, 그게 사실 attribution tool을 붙이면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이제 국내에 지금 지사를 내고 있는 attribution 그런 엠엠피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회사의 담당자분들과 충분히 미팅을 하시고 그런 상품이라든지 이런 뭐 아니면 과금 또 그런 것들을 충분히 문의하고 확인하시고 지금 서비스하는 게임과 좀 적합한 그런 attribution tool을 찾는 게 가장 저는 어떻게 보면 이 글로벌로에서 서비스할 때 가장 첫 걸음인 것 같아요. 주식회사 액션핏 예, 대표 주승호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